하나님 말씀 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따라합시다. 오직 주님만 섬겨라. 여러분들 오늘 읽으신 이 본문에 보면 예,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뭐하라? 행하라. 이십 절에도 보니까 각 사람이 부르심을 받은 부르신 그대로 지내라. 이십사 절에도 보니까 형제들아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무슨 말이에요? 따라합시다. 상황에, 환경에 영향받지 마라. 예. <clears throat> 여러분과 제가 신앙생활은 상황과 환경에 영향을 받는 거요, 안 받는 거요? 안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예수를 믿게 되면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어떤 상황에 처하죠? 지금까지는 세상을 따라갔지만 예수 믿는 순간부터 우리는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자, 오늘 성경을 보시죠. 오늘 성경을 보면 예, 이렇게 말해요. 십구 절에 보니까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뭐라고 돼 있어요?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자기가 있는 상황에서 돈 따라가고 세상 따라가고 환경 따라가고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예수를 믿고 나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계명을 지켜야 돼요. 말씀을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말씀을 지키려고 하니까 상황과 현실과 부딪혀요, 안 부딪혀요? 부딪히죠. 그러니까 상황을 바꾸려고 하고 현실을 바꾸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 상황과 현실을 바꿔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그냥 그대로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는 거예요. 네가 할례 받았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마라. 할례를 안 받았느냐? 할례 받으려고 하지 마라.
여러분들, 당시에 고린도는 이방 지역이에요. 헬라 문화가 지배하고 있던 세대예요. 근데 그 안에서 유대인들은 뭘 받았어? 할례를 받았어. 그 이방인은 할례를 받았어, 안 받았어? 그래, 할례를 받을 거냐 안 받을 거냐의 문제가 대두되지요. 그때 바울 사도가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야. 할례 받은 자는 무할례자가 되려고 하지 마. 할례 안 받은 자는 할례자가 되려고 하지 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직 뭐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아멘. 근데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자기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가 예수를 믿고 거듭난 후에 삶의 방식이 같아요? 틀려요? 틀려요? 같아요? 틀리지. 그런데 그러면 사람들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을 따라가는데, 아, 내가 이래서 주님을 믿는데 어렵고 저래서 어렵다고 이유와 핑계를 댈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은 그래요? 안 그래요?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예배 드리러 나오려고 그랬는데 이래서 못 나왔다, 저래서 못 나왔다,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사는데 살아야 되는데 이래서 못 살았다, 저래서 못 살았다, 이유와 핑계를 대나요? 안 대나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있는 처지에서 상황과 환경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 상황과 처지에서 뭐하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라. 또 이제 종으로 있을 때에 예수를 믿게 되었느냐? 그러면 종으로 있을 때 예수를 믿게 되었으면 자유자가 되려고 하지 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이미 자유자다. 그러니까 그 상황 속에서 뭐 하라는 거예요? 계명을 지키라는 거예요. 네가 자유자냐? 자유자라고 방종하지 마라. 예, 자유자지만 영적으로는 누구의 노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어떤 상황과 처지와 환경을 만나든 예수 믿는 믿음에 영향을 받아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게 신앙의 특성이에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따라가는데 좋은 환경 속에서 신앙생활 한 사람들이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우리들.
지금보다 신앙생활 하는데 자유가 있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회주의 되면 안 된다, 공산주의 되면 안 된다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유민주주의만이 예수를 자유하게 믿고 자유하게 전도할 수 있고 자유하게 선교할 수 있는 법적, 사회적 조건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공산주의가 되면 예수 믿을 수 있어요, 없어요? 믿으면. 예. <coughs> 제가 이제 그 터키에 이렇게 이제 다니면서 제가 수없이 터키 선교사에게 한 얘기가 있어요. 터키가 공산주의예요? 공산주의가 아니에요? 예? 공산주의가 아니에요. 그런데 공산주의보다 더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터키는 종교적 공산주의다. 종교적 공산주의다. 예. 이 무슬림 국가에 가면, 터키 가면요, 하루에 다섯 번 스피커로 소리를 질러요. 하루에 다섯 번. 근데 옛날보다는 조금 길이가 짧더라고. 예. 근데 무슨 말 하는지를 보다 이게 구렁이 우는 소리도 아니고 그런 소리를 하루에 다섯 번 해요. 근데 그 마이크 스피커를 달아놓고요, 예, 모든 무슬림 그 사원마다 그 저기래요. 그 시간이 무슨 시간이에요? 그 사람들 기도 시간이에요. 그래서 내가 다니면서 아무도 기도 안 하더라고. 아무도 기도 안 해요. 예, 무슬림 사원 안에 있는 사람은 하는지 모르는데 아무도 그 소리에 듣고 뭐 기도하거나 반응을 보이는 사람은 없더라고. 그런데 이제 그 안디옥 두아디라 교회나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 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려도 거기 있는 사람이 직원이 허락해야 예배를 드린대. 허락하지 않은데 예배를 드리면 안 된대. 그것도 시간도 얼마만큼 하라고 정해줘. 빨리 끝내야 된대. 이게 완전히요, 예, 공산주의요. 종교적 공산주의. 무슬림은 자유가 있는데 무슬림 외의 종교는 자유가 없어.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예, 인구가 팔천오백만 명이라는데 예, 기독교인이 몇 명? 팔천 명.
근데 내가 볼 때는 예, 그 사람들도 진정한 기독교인이다 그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어떻게 보면 기독교인이 진짜 있냐? 라고 반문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성령 받은 기독교인은 아닌 것 같아요. 거기 모인 사람들이 막 예수 잘 믿는 사람들, 세미나 하는데 모인 사람들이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모였다는데 끝나고 나서 담배 피는 사람이 수두룩하다니까. 근데 그것도 뭐 숨어서 피는 게 아니라, 예, 제가 무슬림 그 가격이 터키를 보니까 담배 공화국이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담배를 너무 많이 피더라고. 막 여자들도 막 담배 안 피는 여자가 없는 것 같아. 다 담배를 펴. 막 어떤 사람들은 보니까 담배를 그냥 이런 그 공공장소에 담배를 피고 어디 갔든지 담배 연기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사실은 성령으로 충만하면요, 담배를 필까 못 필까? 못 펴요. 경험상으로 그렇고 실제로 그래요. 아멘. 그렇, 그렇다면 예. 그리고 이게 몸뚱이가 캔버스인 줄 아는지 도화지인 줄 아는지 전부 다 문신. 여자고 남자고 문신을 안 한 사람이 없어. 예. 예, 제가 그 비행기 탔는데 한 여자는 비행기 탔을 땐가 식당에 들어갔을 때구나. 예, 여기다가 얼굴에다가 여기다가 문신을 했어. 뭐 여기다가 이렇게. 저 사람은 좀 후회하겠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 막 이 입술에다가 그 마귀 모습을 그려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다 이렇게. 예. 저 지우지도 못하고 평생 저러고 돌아다녀야 되는데 참 무섭더라고. 그러니까 종교적 공산주의. 그런데도 그 속에서도 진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복음을 따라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상황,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하나님이 인정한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환경이 좋았어, 안 좋았어? 그 환경을 탓해서 탓하지 않았어? 환경을 벗어나려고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 환경 속에서. 그래서 이제 에녹 같은 사람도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예, 삼백 년 동안 자녀를 낳으며 뭐 했다 그랬어요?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랬어요. 삼백 년 동안 자녀를. 예, 오늘 사람들이 애들 하나 데리고도 신앙생활에 영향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둘 데리고는, 셋 데리고는. 그런데 삼백 년 동안 자녀 낳았으면 몇 난 거예요 도대체가? 그런데 신앙에 영향을 받았다, 안 받았다? 안 받았다. 신앙에 영향을 안 받았다. 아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영향받지 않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천국에 이르는 축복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이제 성경을 보면서 여러분에게 늘 드리는 말씀이잖아요. 따라합시다. 예수 믿지 못할 환경은 있다 없다? 없다. 신앙생활 못할 환경은 있다 없다? 없다. 그게 성경이 주시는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가장 하기 힘든 환경 속에서 신앙생활 한 사람이 누구냐? 저는 다니엘이라고 봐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라고 봐요. 그런데 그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여러분 제국이 무너지고 왕조가 없어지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신앙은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그들의 신앙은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는 신분이 뭐예요? 포로. 포로. 포로인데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법을 준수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요동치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믿음은 상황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상황을 바꾸는 게 믿음임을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 상황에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영향을 주는 게 믿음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다가 나는 이래서 나는 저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해요 그러면 말씀이 큰 거요, 상황이 큰 거요? 상황이 큰 거예요. 말씀이 신이요, 상황이 신이요? 상황이 신이요.
그 사람은 절대로 상황을 바꿀 수가 없어요. 상황을 바꾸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어요. 우리가 말씀이 크고 말씀이 신이 돼야 말씀이 역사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 본문에 부르실 때 너희들이 예수 믿을 그때 그대로 행하라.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주님이 일하시는 축복을 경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할 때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상황과 환경과 아버지 영향받고 주님 계명 지키지 못한 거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어떤 상황이든지 예수 믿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불신 가족, 불신 영혼 구원을 위하여, 어린 자녀들을 위하여, 또 나라와 민족과 대통령을 위하여, 그리고 성령 충만과 여러분의 문제를 놓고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